불평불만을 달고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 7가지. 사람은 누구나 때로는 불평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일상처럼 달고 살기도 합니다. 그런 이들의 공통점을 이해하면 나 자신을 지키고 삶의 분위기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첫째, 사소한 일에도 문제부터 찾습니다. 좋은 점보다 불편함이 더 크게 보이며 작은 일에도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째, 책임을 외부로 돌리는 습관이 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나보다 환경이나 주변 사람을 먼저 원인으로 지목하며 스스로 변화할 여지를 놓칩니다. 셋째, 부정적 감정을 쉽게 확장합니다. 작은 불만도 크게 키워 받아들이며 마음속에서 오래 머물도록 두기 때문에 일상이 쉽게 무거워집니다. 넷째, 감사하는 마음이 부족합니다. 잘된 일은 금방 잊고 조금의 불편함은 크게 느끼며 만족감을 오래 유지하지 못합니다. 다섯째, 미래를 비관적으로 바라봅니다. 무엇을 해도 달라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강해 변화의 가능성을 스스로 닫아버리곤 합니다. 여섯째, 감정관리 능력이 약합니다. 불만을 표출하는 것이 감정 해소라고 여기기 때문에 더욱 불평이 습관처럼 자라납니다. 일곱째, 주변 사람들의 피로감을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자신은 단순히 사실을 말한다고 생각하지만 듣는 사람들은 지치고 멀어지기 쉽습니다. 불평이 많은 사람을 이해하는 것은 관계를 지키는데 도움이 되지만 그 감정에 휩쓸릴 필요는 없습니다. 나의 마음은 내가 지키는 것이니 더 가볍고 밝은 방향으로 스스로를 이끌어 가시길 바랍니다.